자, 오늘은 신드라 룬하고 아이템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오늘 알려드리는 내용은 나중에 또 바뀔 수도 있긴 해요. 자, 아무튼 일단 룬부터 보도록 할게요. 룬은 선제 공격을 들어주시면 돼요. 아니면은 콩콩이나 유성. 일단 콩콩이나 유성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콩콩이랑 유성을 드는 상황은 상대방이 빡센 애들, 뭐 예를 들어서 아지르, 오리아나 이런 애들을 만났을 때 들어주시면 됩니다. 이거 두 개는 솔직히 취향 차이라고 생각해요. 근데 약간 좀 제가 꿀팁을 주자면은 유성은 이제 흐웨이나 오리아나 그런 완전 뚜벅이 애들 상대로 들어줘요. 그 다음에 밑에서는 이건 뭐 마순팔 볼 것도 없고, 그 다음에 깨달음, 이것도 뭐 절대 집중 드는 사람 있긴 한데 취향 차이. 저는 깨달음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 다음 밑에서는 주문자결. 자, 그 다음에 불운이 진짜 중요한데 원래는 영감을 들면 됐어 그냥. 근데 이제 영감이 좀 변하고 정밀도 변해가지고 제가 두 개를 계속 번갈아 가면서 많이 써봤는데 이 마법을 들었을 때는 정밀이랑 잘 맞는 것 같아요, 영감보다는. 지금 비스킷하고 삼중물약을 같이 못 들거든요. 그리고 이거 두 개 말고는 사실 막 그렇게 들고 싶은 룬이 없어. 물론 우토? 좋긴 해. 그래가지고 영감이 별로 안 좋아요, 마법을 들었을 때는. 그래서 저는 정밀에서 가속을 든 다음에 체력차 극복을 들어줘가지고 라인전을 세게 가져갑니다. 이 체력차 극복이 요번에 새롭게 바뀌었거든요. 초반 라인전에서도 되게 좋고 후반에도 되게 좋은 룬이라 가지고 아무튼 굉장히 좋다는 점. 거기다가 체력차 극복에다가 이 주문자결 두 개 조합이 굉장히 잘 맞아서 라인전을 세게 가져갈 수 있다는 점. 거기다가 위에 있는 가속은 요번에 새로 생긴 룬인데 이거는 기본 스킬 가속을 증가시키는 거라서 신드라의 적군와의 쿨 타임을 줄여줘서 되게 좋은 룬이다. 그리고 이 파편에서도 공속은 무조건 들어주시고요. 적응형에다가 저는 성장형보다는 이 바로 주는 이걸 들어줍니다. 왜냐하면은 아까도 말했다시피 이 마법을 들었을 때는 라인전을 세게 가져가야 돼가지고 초반 라인전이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체력을 바로 줘가지고 초반에 좀 우위를 가져간 다음 그걸로 스노우볼을 굴리는 그런 느낌으로 합니다, 저는. 자, 그 다음에는 선제 공격을 볼 건데, 자, 이것도 이제 마법의 신발 들어주고 삼중 물약이랑 비스킷이랑 진짜 많이 고민을 했어요, 제가. 이게 불운이랑도 연관이 있는데 같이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이것도 이제 마법이나 정밀을 들 수가 있잖아요. 근데 여기서는 제가 정밀을 안 들어요. 그냥 마법을 들어. 왜냐하면 선제 공격이 좀 바뀌었거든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초반에 돈 벌기가 되게 쉬워지고 점점 갈수록 돈 벌기가 조금 안 좋은 그런 룬이 돼가지고 라인전을 유리하게 가져간다기보다는 돈이나 벌어서 빠르게 1코를 뽑는다, 약간 그런 마인드예요. 그래가지고 선제공격을 들 때는 상대가 만만해야 돼. 예를 들어서 갈리오, 트페, 뭐 요런 애들. 그래서 아무튼 저는 정밀을 여기서 안 들고 마법을 들어가지고 그냥 마순팔에다가 깨달음 들고 비스켓을 안 들고 삼중물약을 선택합니다. 그리고 여기 밑에서 우통을 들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합니다. 그리고 여기서는 성장 체력을 들어줍니다. 어차피 상대가 만만하기 때문에. 아무튼 룬은 이렇게 들어주시면 돼요.